제가 지금 인형을 뽑으러 왔는데요. 오늘 이 영상의 좋아요가 천 개가 넘는다면 제가 오늘 뽑는 인형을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인형 많이 뽑을 수 있도록 지금 바로 응원 댓글 남겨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제가 오늘 인형 뽑기를 하러 왔습니다. 바로 드래곤빌리지 드래곤 인형 뽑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아, 여기 드래곤빌리지 인형이 너무 귀여워서 오늘 여기에 인형 뽑기 하러 왔습니다. 드래곤빌리지 게임 많이 했었어요. 친구들도 많이 하고 게임 많이 했었는데 그 안에 캐릭터들을 이렇게 인형으로 뽑는다고 하니까 아, 정말 기분이 좋네요. 와. 오늘 기회는 총 열두 번이고요. 이제 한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고대식룡도 있고 다크닉스도 있고 정말 다양하게 있는데 저는 이제 고대식룡하고 빙하고룡하고 다크닉스 이렇게 세 개 뽑고 싶네요. 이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원으로 과연 몇 개 뽑을 수 있을까요? 저는 출구 바로 옆에 있는 저기 하얀 고대식룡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머리를 집으면은 몸통이 무거워서 잘 안 잡힌다고 해요. 그러니까 한 목쯤? 이쯤 잡아보도록 할게요. 아, 안 됐다. 제가 제 출구 안쪽으로 집게가 들어가서 안 됐네요. 아, 아쉬워요. 다시 한 번 더 도전해볼게요. 그냥 여기 가장 잡기 쉬운 이 드래곤 이름이 뭐야? 아, 솔라 드래곤 얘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간다. 원투 이고 간 다음에 간다. 하! 응, 될까? 어, 막 될까? 어, 되나 되나? 어! 네, 두 번 만에 뽑았어요. 두 번. 오, 뭔가 공룡같이 생긴 솔라 드래곤 뽑았고요. 자, 여기 고대신룡 아니다. 이 다크닉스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검은 다크닉스. 어, 아! 시간이 지나서, 지나서 제대로 조준을 못했네요. 아, 아쉬워요. 뭐 어차피 하나 이미 뽑았으니까 괜찮아요. 다시 한번 이 다크닉스 간다. 위치 잘 잡은 다음에 갑니다. 하나, 둘, 셋. 어? 잡힐 것 같은데? 어? 아, 아쉽네요. 아쉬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시 다크닉스 뽑아보도록 할게요. 이쯤, 이쯤. 갑니다. 오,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잡혔어요. 아, 아쉬워요. 아, 바로 출구 앞에서 떨어졌는데 다시 이 다크닉스, 다크닉스가 여기서 가장 뽑기 쉬운 것 같아요. 지금 현재. 하, 간다. 잡혀라, 잡혀라. 어? 각인데? 각인데, 각인데? 아! 아, 계속 여기 위에 딱 올라갔을 때 떨어져요. 아, 갑니다.
네, 갑니다. 오, 이거 잘 잡혔어요. 이, 이건 잡아야지. 이건 잡아야. 아, 안 잡히네요. 이게 그냥 여기 출구 이쪽에 있는 고대신용 잡아봅시다. 저, 간다. 고대신용. 아, 잘 안 잡혔네요, 여러분. 뭐 세 개 정도 뽑으면 좋겠는데 너무 많이 잡았나요? 목표를. 가볼게요. 고대신용. 아, 안 됐다, 안 됐다. 어, 되나? 아. 아, 어려운데요. 아, 이거 최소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간다, 간다. 뽑혀라. 어, 아! 완전 아쉬워요. 이거 고대신용 몸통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이거를 몸통과 머리 사이에 딱 맞춰서 갑니다. 이건 진짜 잡을 수 있을 것 같다. 이건 진짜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어, 뒤집기? 아, 안 됐네. 이 뒤집기로 저기 이 출구에 딱 넣을 수 있더라고요. 아, 한 번 남았어요, 여러분. 너무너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아, 하나밖에 못 뽑나? 간다. 꼭 뽑아야지. 안 돼. 아! 못 뽑았어요. 아, 그러면 이거 하나밖에 못 뽑았네요. 아, 이 솔라 드래곤. 아, 정말 아쉬워요. 양반. 아, 여러분 만 원 넣었는데 솔라 드래곤이 하나밖에 못 뽑았어요. 그래서 만 원 더 뽑고, 아니, 만 원 더 넣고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라! 고대 신용! 가나? 이거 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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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쉽네요. 이게 저건 좀 뽑기 힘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것을 눌러볼게요. 음, 요거 다크닉스 뽑아볼게요. 가라! 다크닉스! 어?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아! 저거 뭐야! 여러분 이거 뭡니까? 아, 진짜. 저기, 아, 출구가 딱 걸쳤어요. 이거 한 번 더 하면 되겠죠? 진짜 이건 뽑아야 된다. 이건 뽑아야 돼. 기회를 한 번도 낭비할 수는 없어. 그래, 들어가. 아! 아니, 이럴 수가! 아, <laughs> 아니, 여기 뽑기, 아니, 출구에 걸쳐가지고 뽑으려고 했는데, 아니, 이럴 수가 있지, 어떡해? 그래도 이번엔 되겠죠. 이거 몸통 잡고, 몸통 잡고, 가는 거야. 그래. 그래, 가는 거야!
Yes! 이번 다크닉스, 다크닉스. 아, 제가 뽑고 싶은 다크닉스가 나왔어요. 이제 드래곤 빌리지에서도 센 캐릭터인데 어, 아, 다크닉스 뽑았네요. 이제 고대 신용 하나 더 뽑으면 될 것 같아요. 예, 고대 신용 하나 있네요. 뽑기 좋은 거. 탑이 없어서. 아, 아, 아! 와, 이건 그냥 날렸어요, 기회를. 아쉽네요. 진짜 이건 아쉬운 게 아니에요. 여덟 번 남았어요. 아니, 일곱 번, 일곱 번. 럭키 세븐 이번엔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럭키 세븐. 간다. 제발! 윙. 가라. 아, 아깝네요. 이게 잘 들여야 되는데 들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뽑아볼게요. 아니, 너무. 그래, 이쪽이야, 이쪽. 간다. 아, 이거 뭐야. 아, 머리 걸려가지고 제대로 들어가질 않았어. 아니. 다섯 번 남았어요. 다섯 번 안에 하나라도 더 뽑아야겠죠? 이거 뽑아야 된다. 고대 진용 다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핫! 간다! 허, 어, 잡았다! 오! 아, 뽑았네요. 제가 이 인형을 여러 번 시도했는데, 어, 드디어 뽑았네요. 그럼 제가 뽑고 싶은 거 두 개를 뽑았어요, 지금. 여기 제가 또 뽑고 싶은 청룡, 청룡. 청룡도 멋지죠? 이거 뽑아볼게요. 하! 어? 어, 어, 아, 괜찮아요. 그래도 누웠으니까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번 남았는데 지금 세 번 안에 청룡 하나 더 뽑아야겠죠? 하. 아, 아쉽네, 아쉽네. 아쉬워, 아쉬워. 여러분, 청룡 계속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기회 두 번 모두 다 청룡한테 쏟아붓도록 하죠. 얘 한 출구 가운데 주변까지 오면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 가볼게요. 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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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뭐야. 아니, 아쉽네요. 청룡 이번에 마지막 기회인데 이번에 한 번에 뽑아야 돼요. 가라, 청룡! 마지막 기회! 아, 마지막은 실패했네요. 하지만 제가 갖고 싶은 이 고대신용 다크닉스 이렇게 두 개 뽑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룡같이 생긴 솔라 드래곤까지 이렇게 세 개 뽑았습니다. 어, 세 개 뽑은 것만으로도 저는 굉장히 만족해요. 제가 평소에 만원 놓고 한 개도 못 뽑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렇게 세 개 뽑았네요. 이 중에 한 개는 제가 갖고 두 개는 여러분들께 드릴 거예요. 솔라 드래곤하고 고대 신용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에 댓글로 이제 어떤 거 갖고 싶다 댓글 써주시면은 이제 한 분 한 분 선정해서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은 필수니까 여러분 지금 바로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세 개 뽑은 거 기념해서 사진 찍고 인스타그램에 올려야겠어요. 왜냐하면 이 드래곤빌리지 인형 뽑기 앞에서 사진을 찍고 인스타그램에 올리면은 다양한 상품이 있대요. 추첨을 통해서 주어진다고 하니까 여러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지금 바로 할 거예요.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벤트 많이 참여해주시고요. 또 인스타그램에 사진 꼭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